안녕하세요 여러분, 압구정 수달입니다. 압구정 일 구역 미성아파트 소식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최근에 소식지가 발간이 됐습니다. 압구정 아파트지구 특별계획구역 재건축 소식지 일 호입니다. 발행일은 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육일 발간이 되었고, 압구정동 주변 구역의 진행 현황 및 현재 미성의 상황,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압구정 미성아파트의 현재 직면한 문제점, 일 차와 이 차로 나눠져 있는데 지분의 크기가 달라요. 같은 구역으로 묶였지만 따로 가고 싶다라는 의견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각자 지분이 다르기 때문에 독립채산제 구현하는 주요 방침인 부조합장 제도의 권한 및 주요 기능이 실질적으로 폐지되면서 초대 추진위원장이 어렵사리 마련한 일 차와 이 차 아파트 간의 정상적인 협력 구도와 신뢰관계를 비튼 결과 지난 삼 년 이상을 허공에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인근 지역을 참고로 하면 신반포 십구 차 진양빌라트 씨제이빌리지의 통합 재건축을 위한 창립총회에서도 이십이 년도 초죠. 독립채산제와 부조합장 제도는 정관으로 보장되어 인허가를 득했고, 통합 재건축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는 래미안 원베일리 또한 독립채산제와 이를 위한 부조합장의 권한을 구체적으로 명시하여 조합 설립을 위한 총, 창립총회 자료에 포함하여 당시 서초구청으로부터 인허가를 득하였습니다. 이처럼 독립채산제 방식으로 진행되는 해당 단지는 조합 설립 이후 팔 년 만에 이십삼 년도 팔월 완공 후 입주가 완료되었고 이전 고시 이십사 년도 유월 이십일일에 마쳤습니다. 그러면 압구정 미성의 현 추진위의 노력은 어떤 거냐? 현 추진위의 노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에 있는 문제점을 직면하고 인근 구역을 참조하여 이를 정상화시키고자 노력한다고 합니다. 서울시의 지구단위 계획과 관련한 통합 재건축 관점의 의견도 이미 이십삼 년 칠월에 제출을 했어요. 강남구청 자문위원회에 저-, 참석해서 적극적으로 통합 재건축의 입장을 피력, 이십삼 년도 오월과 팔월에 일 차와 이 차 간의 협상단의 움직임도 예의주시하여 보았습니다만 문제점을 확인하고 고치기만 하면 최-, 통합 재건축은 불가능한 상황이 아닙니다. 서로 간에 무너진 신뢰를 바로잡기만 하면 되는데 지구단위 계획의 취지와 사업성 측면에서 통합 재건축이 필요하며 인허가청에서도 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구역이 묶였기 때문에 일 차와 이 차가 함께 가야 된다라는 의견이신 것 같아요. 소유주분들께 요청하는 사항들, 지난 시간 동안 다양한 파열음과 주민 갈등을 종식시키고자 단지 내 다양한 분들과 일 대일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분위기 형성에 집중하느라 진행 상황을 낱낱이 공개하기가 어려웠던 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우선 신뢰관계 회복을 위해서 부조합장의 권한을 명기한 행정 업무 규정의 원상 복귀를 위한 추진위원회 진행이 현 시점에서 가장 적절한 방안이라고 판단됩니다. 라고 써 있어요. 자, 부디 일 차 추진위원 및 주민들께서도 단독 재건축에 대한 주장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행정 업무 규정 원복을 위한 추진위원회에 동참해 주시길 기원합니다. 라고 써 있네요. 이 차 추진위원 및 주민분들께서도 원하시는 통합 재건축을 위한 조합 설립의 절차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상가 소유주분들도 통합 재건축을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동참을 호소합니다. 이십삼 년도 칠월 지구단위 계획 관련 의견서에 피력한 바와 같이 애초에 지구단위 계획의 취지와 사업성 측면에서 통합 재건축의 방식이 반드시 관철되어야 된다는 점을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당부의 말도 써있네요. 제십삼 차 추진위원회로부터 추진위 정상화를 위한 조합 설립 목표로 아래와 같이 업무를 진행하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기존 조합 행정 업무를 원안대로 개정하고 각 단지별 주민들 간의 갈등을 종식시키고 향후 조합 설립을 위한 업무 추진 계획까지 의결받을 예정이고 합의서 작성을 위한 협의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해요. 독립채산체에 포함된 통합 재건축 합의서를 작성하고 단지별 임대의원 사업 진행 방식 등의 내용이 담겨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조합 설립을 위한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추진위 단계에서 조합 설립을 위한 준비를 해보자라는 게 소식지의 내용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압구정 일 구역 미성아파트는 일 차와 이 차로 나눠져 있고 이견들이 상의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율 또는 돌파구를 찾아보고자 하는 움직임이 보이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는 추진위 상태지만 조합이 설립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면 어, 분명히 지금 있는 이 가격들을 보신 분들 역시도 아, 그때 내가 미성 아파트 샀었어야 되는구나 생각을 할 수 있는 입지 최강의 위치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간 미성이 어, 외부로 나오는 소식이 없었는데 이번에 소식지가 만들어지고 또 소유주분들이 재건축을 위해서 다음 단계를 위한 움직임들을 보이고 계신 상황이기 때문에 압구정 일 구역 미성아파트 역시도 어, 매입하실 때 계획안 안에 두셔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압구정 미성과 관련된 소식 전달드리고자 영상 업로드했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